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 시작합니다. 윤 대통령이 육이오 칠십삼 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열린 한미동맹 칠십 주년 특별전에 참석해 이 땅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한미 양국이 함께 흘린 피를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칠십 년간 발전한 한미 관계를 되돌아보고 이를 지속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이번 전시를 기획한 것이라며 무엇보다 미래 세대에게 한미동맹의 태동과 발자취, 동맹이 이룩한 눈부신 성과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또 지금까지도 한국군 십이만여 명과 미군 칠천오백여 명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다며 영웅들의 희생과 헌신을 잊지 않고 그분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가보훈부와 한미연합군사령부가 공동으로 선정한 한미 참전용사 십 대 영웅인 김두만 장군, 고 백선엽 장군과 고 김동석 대령의 후손인 백남희 씨, 김미령 씨를 일일이 호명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윤 대통령 부부와 육이오 전쟁 영웅, 후손 등 십일 명은 한미 참전용사 십 대 영웅전 앞에 마련된 방명록에 서명했으며 이는 일반 국민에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주최한 특별전에는 조약으로 보는 한미동맹전, 이원복 교수의 한미동맹 칠십 주년 홍보만화 등이 전시 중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의 반란 사태를 가까스로 해결했으나 러시아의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라는 진단이 나옵니다. 푸틴의 철옹성의 균열이 시작되면서 러시아가 추가 반란이나 또 다른 급변 사태 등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식의 제로의 상황에 빠져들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외신에서는 이번 사태를 지켜본 러시아 내부 권력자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약해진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 엘리트들이나 러시아 내 체첸공화국, 타타르공화국 등의 지도자들로부터 도전에 직면할 수 있다고 내다봤는데요. 특히 이번 반란을 주도한 세력이 용병 기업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향후 내전 가능성이 더욱 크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의 선임연구원 안드레이 콜레스니코프는 국가가 자체 기능을 통제할 수 없었다. 국가가 무력 사용을 아웃소싱했고 법을 어기도록 허용했다며 이는 무력 사용에 대한 국가의 독점권을 놓아버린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따라 그는 이번 사태가 국가 제도의 붕괴를 뜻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협상 시점 역시 바그너 그룹이 모스크바 남쪽 이백 킬로미터 내로 진격해온 때로 프리고진의 위협에 굴복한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시민들이 벨라루스로 떠나는 프리고진의 환호한 모습은 이번 사태가 반란이라는 푸틴 대통령의 발언을 무색하게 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제일원자력 발전소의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터널 공사 완료가 오늘 이후로 연기됐다고 현지 민영방송인 후쿠시마 주오 테레비가 보도했습니다. 도쿄전력은 어제 이른 아침부터 공사 준비를 진행했으나 파도가 높아 작업을 중지했는데요. 대형 크레인이 달린 배가 터널 오염수 방류 부분에 있는 중장비를 인양하면 방류를 위한 공사는 거의 끝나게 됩니다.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도쿄전력이 오염수를 방류하기 전에 설비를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검사를 오는 이십팔 일에 시작할 방침인데요. 이 검사가 종료되면 방류 설비의 준비 절차는 사실상 마무리됩니다. 일본 정부는 국제원자력기구가 조만간 공개할 보고서에서 특별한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으면 올여름에 오염수 방류를 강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기준 사십조 원에 육박하는 세수 펑크가 발생하면서 내년 예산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 올해 세수의 급격한 감소가 내년 세수마저 왜곡시키는 상황에서 정부가 내년 지출 증가율을 올해처럼 가져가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총선을 의식해 내년 재정지출 증가율을 기존 계획대로 가져간다면 윤석열 정부가 내건 건전재정 기치마저 무색해지게 됩니다. 재정당국에 따르면 정부는 이르면 이번 주 국가재정전략회의를 개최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국가재정전략회의는 내년 예산안과 향후 오 년간 재정운용 방향을 논의하는 정부 최고급 회의체입니다. 건전재정 기조하에서 세수 펑크 상황이 발생한다면 지출을 줄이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내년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과연 이런 원칙론적 대응이 가능할지 딜레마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국책연구원 관계자는 재정의 경기 조절 기능이나 내년 총선 등을 고려할 때 내년 총지출 증가율을 급격히 낮추기는 어려울 듯하다면서 다만 이 경우 건전재정이라는 윤석열 정부의 재정 철학이 훼손될 수 있는 만큼 최고 수뇌부가 지출 증가율의 수준을 결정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인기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아리랑 특집에서 우승을 차지한 아리랑 목동이 오는 칠월 십삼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청양문예회관 대공연장 무대에 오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발표곡이자 대한민국 응원가이기도 한 아리랑 목동은 세종국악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한국 록 음악의 대명사 김경호의 새로운 해석 속에서 대중음악의 신세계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정교한 작품 분석과 유려한 테크닉으로 호평받는 박상우의 관현악 지휘와 신문희 소프라노, 고호정 색소포니스트 등이 출연해 국악과 대중음악이 어우러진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선사할 계획입니다. 김경호는 대표곡인 아버지와 사랑했지만을 국악 오케스트라와 함께 선보인 후 전통풍물단과 함께 아리랑 목동 무대를 꾸밀 예정인데요. 관람은 팔 세 이상 가능하고 모든 좌석 일만 원이며 관람권은 이십팔 일까지 현장 예매, 이십구 일부터는 청양문예회관 홈페이지나 모바일을 통해서 예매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동양일보티비 뉴스브리핑 마치겠습니다.